이공이이 고삼 물리학 원 모의고사 삼월이고요. 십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단색광 P가 매질 엑스와이지에서 진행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세타 제로와 세타 원은 각 경계면에서 P의 입사각 또는 굴절각이고 P는 G와 X의 경계면에서 전반사한다. 그럼 봅시다. 여기 X가 있고요. Y가 있고 어, G가 있습니다. 됐죠? 우선 첫 번째, X에서 Y로 진행하는 게 있고요. 지금 단색광 P가 그 다음에 Y에서 그죠? G로 진행하는 게 있죠. X, Y, Y, G. 그 다음에 전반사 보이네? 바깥쪽이 X죠? 그럼 이번에는 G에서 X로 진행하겠죠. 여기에 따라, 여기에 따라 속력, 굴절률 이런 걸 구해봅시다. 문제를 쓱 봤더니 당연히 구하라고 할 거고요. 밑에 뭐 속력, 굴절률, 그죠? 당연히 구하라고 하니까, 그죠? 그러면 우리 중학교 때도 배웠던 거, 우리 쌤 생각은 약간 상식인데, 어, 요 그림 기억날까? 요걸 한번 점검. 여기 경계면이고요. 여기가요, 공기입니다. 여기가요, 물이에요. 점선이 법선이야, 법선. 빛이 이렇게 돌아. 빛이 돌아. 이렇게 깎이죠. 됐죠? 이럴 때 요게 입사각. 됐죠? 요게 굴절각. 될까? 그죠? 활용합시다. 요 그림 익숙하지, 그죠? 익숙하죠? 잘 보세요. 자, 공기랑 물 중에서 자, 누가 빠르더라? 공기가 빠르죠? 빠릅니다. 됐죠? 느려요. 됐죠? 됐지? 빛이 빠르고 느려요. 그 다음에 계속 여기가 소한 매질, 여기가 밀한 매질. 됐죠? 느릴수록 굴절률이 크죠? 어, 굴절률 큽니다. 굴절률 작아요. 그죠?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느릴수록 됐죠? 법선 쪽으로 갈게요. 법선 쪽으로 여기까지 체크. 그럼 이제 다 하는 거야. 다 했죠? 갈게요. 자, X와 G 보세요. 자, 세타 제로가 입사각, 이 법선이니까. 세타 원이 굴절각. 세타 원이요. 경계선이 이렇다면, 그죠? 이쪽으로 법선 쪽으로 걷겠네? 그죠? 요 그림인 거지, 요 그림. 그러면 빠른 쪽에서, 빠른 쪽에서 느린 쪽으로 갑니다. 됐죠? 괜찮죠? 자, 굴절률을 말하면요. 됐죠? 누가 커? 느린 쪽이 큰 거지. 그러면 엔엑스랑 엔와이. 굴절률, 저 Y가 큰 거죠. 이렇게. 무슨 말 될까요? 됐죠? 속력으로 말하면 반대인 거죠? 지금 빠는 써놨으니까. 자, 속력으로 말하면요. 속력, 그죠? 브이엑스와 자, 브이와이를 체크하면 누가 더 빠르다고? X가 빠르다고. 반대인 거야. 그죠? 사실 뭐 하나만 쓰면 나머지는 되겠죠?
됐죠? 갑니다. 그럼 다시 또 와이지, 자, 와이지는 요겁니다. 요거 입사각, 요 입사각, 그죠? 요 기호가 없으니까 기호 하나 만들자. 요거 만듭시다. 요거 여기 지금 세타 제로 원이 있으니까 세타 투 이렇게 만듭시다. 됐죠? 자, 굴절각 세타 제로. 경계면 뚫었겠네? 그럼 반대겠죠? 위에 거랑 반대야. 그러면 느린 쪽에서 빠른 쪽으로 간 겁니다. 됐죠? 괜찮죠? 그러면 굴절률 당연히 누가 커야 돼? 이번엔 반대겠네? 엔와이, 엔제트 쓰면 반대로 Y가 커야죠. 이렇게. 될까? 됐죠? 그럼 속력은 반대죠. 그죠? 브이와이, 브이제트 쓰면요, 속력은 이렇게 Z가 커야지. 될까? 문제 없죠? 자, 마무리. Z와 X 갑니다. 됐죠? 당황하지 마시고 전반사입니다. 기억날까? 전반사는 굴절률이 큰 미란 매질에서 굴절률이 작은 어, 서한 매질로 갑니다. 굴절률이 큰 거에서, 굴절률 큰 거에서 굴절률 여기 엔제트에서, 그죠? 큽니다. 그죠? N, 어, X로 간 거예요. 속력은 반대잖아. 그러면 속력은 V, Z, V, X 가면요, 이쪽이 큰 거죠. 이쪽이. 이렇게. 그럼 정리. 정리할게요. 자, 굴절률 정리합니다. 굴절률. 누가 커? Y가 엑스지보다 크네? Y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Z, X 중에서는 Z가 더 크다. 그죠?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엔엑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속력. 속도 속력. 속력은요, 반대였지. 그죠? 반대면 거꾸로. 이렇게. Y, Z, 여기 X 이렇게. 그죠? 괜찮죠? 문제 없지? Y가요, 다 작지? 제일 작은 거야. 그지? X와 Y 중에서는요, 누가 또 여기서 X가 더 크네. X가 제일 큰 거지. 그러니까. 됐죠? 됐죠? X, Z, 그래서 Y 이렇게 나온 거예요. 됐죠? 끝났습니다. 자, 답 체크. 답 체크. 내려갈게요. 자, P의 속력. 속력은 Y와 G. 자, 속력. 속력 Y와 G. 이걸 볼까, 그냥? Y와 G. 누가 커? Y가 크죠? 음, Y에서가 G보다 크다. 그죠? Y가 큽니다. 됐지? 될까? 문제 없지? 어, 거꾸로 보네? 큰일 뻔했다. G와 Y네? 어, Z가 크죠? 큰일 뻔했다. Z가 큽니다. 됐죠? 틀렸고. 됐지? 어, Z와 Y, 그죠? 속력? 그죠? Z가 크죠? 어, Z가 크죠? 문제 없고요. 틀렸고. 이번에 굴절률. 자, Z와 X. 자, Z와 X. 굴절률. 됐죠? 어, Z가 크죠? 어, Z가 X보다 크다. 이건 맞네. 그죠? 마지막. 세타 원은 사십오보다 크다. 자, 이게, 이게 좀 힘들었을 텐데, 한번 봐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갑시다. 갑시다. 자, 세타 제로, 세타 일, 세타 이가 있잖아. 그죠? 세타 제로가 두 개 있지. 이거 활용 안 했잖아. 세타 제로를 한번 활용해 보려고. 그래서. 됐죠? 주어진 조건을 활용하는 게 맞죠? 됐죠? 그럼 여기서 위에서는요. 위에서는 제로가요. 요게 입사각이죠. 들어온 쪽. 여기는요. 굴절각이네. 이러면 활용이 불편하죠. 둘 다 통일. 통일 다 통일해서 단색광을요. 이렇게 쏘지 마시고 거꾸로 한번 간다고 생각해보세요. 거꾸로 간다. 거꾸로 하고 똑같은 거죠? 여기서 똑같아. 공기에서 물로 이거처럼. 어, 물에서 공기면 이거죠. 그죠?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서 요쪽 요 세타 원이 입사각이 되고, 됐죠? 세타 제로가 굴절각이 되겠네. 요 위에서. 그죠? 됐죠? 누가 누구 사이? 요 X와 Y 사이. 그죠? 물론 이제 Y에서 X로 가는 거겠지? 바꿨으니까 쌤이. 됐죠? 그럼 그 밑에 똑같이 X대로 활용합시다. 자, 이번에는요. 입사각이 여기 큐 투, 그죠? 세타 투, 세타 투, 꼭 Q처럼 보인다. 그죠? 세타 투 각도, 그죠? 요게 입사각, 예, 굴절각. 됐죠? 그러면 이렇게 갈 때는 입사각, 굴절각, 그죠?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올 때는요, 입사각, 굴절각. 됐죠? 이렇게. 그럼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세타 원에서 세타 제로로 오는 거, 투에서 제로로 오는 거 보는 거야. 자, 요거 원에서 제로는요, 됐죠? X에서 Y가 아니라 Y에서 X였죠. 이렇게. 됐죠? 자, 투에서 제로는요, 마찬가지로 Y에서 어, Z였죠. 이렇게. 될까? 그러면 굴절률 비교합시다. 각도 물어봤으니까. 자, 굴절률 갑시다. 여기 있죠? 위에 거는요, Y에서 X입니다. 이렇게. 됐죠? 요거, 요거. 밑에 거는요, Y에서 Z야. 됐죠? 그럼 굴절률 누가 더 커? 이쪽이 더 크죠? 이게 더 많이 변해야 돼. 더 많이 꺾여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 각도랑 얘 각도일 때 얘 각도가 더 작겠죠? 더 많이 꺾여야 되니까. 그죠? 굴절률이 더 커야 되니까 얘 각도가 얘보다 작습니다. 그죠? 이 각도가 더 큰 거야. 됐죠? 이게 더 큽니다. 문제 없지? 근데 갑자기 사십오 도라고 그랬으니까 사십오 도를 맞춰야 돼. 맞추려면요, 여기 볼게요. 여기 삼각형, 삼각형 맞죠? 여기 세타 일, 세타 이, 여기 구십 도. 그럼 일, 이 도 했을 때 구십 도. 맞을까요? 자, 근데 누가 더 크다고? 이가 어, 더 크다고. 그럼 요거는 사십오 도 이상 되겠죠? 이건 사십오 도보다 안 되겠죠? 말 될까? 즉 세타 원은 사십오 도보다 안 됩니다. 작아요. 틀렸죠? 답은 니은만. 괜찮을까? 되겠죠? 꽤 길게 쌤이 꼼꼼하게 풀었습니다. 힘든 친구들 뭐 빠른 속도로 들으셔도 되고요. 그죠? 어, 더 힘든 친구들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들으면 좋겠습니다. 되겠죠? 이공이이 고삼 삼월 물리학 원 모의고사 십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